자, 신고 처리되면요, 신고를 하시면서 이 질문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신고를 잘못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건데, 뭐 이번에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시면서도 어김없이 이 질문이 많이 있으시네요. 그래서 이제 신고서를 홈택스에서 신고서 제출하기까지 다 눌러놓고 봤더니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걸 나중에 알게 된 거죠. 그럴 때 이제 상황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 사안은 지금이 그러니까 신고기한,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확정신고가 지금 칠월 이십오일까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이, 그러니까 잘못한 걸 안 시점이 칠월 이십오일 이내냐 아니면 칠월 이십오일을 지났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일단 지금 칠월 이십오일이 지나지 않았다. 요거는 좀 간단하죠. 요거는 그냥 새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홈택스에서 전자신고를 하시는 경우에는 신고기한, 어떤 세금이든지 신고기한 안에는 몇 번을 신고해도 백 번을 신고하든 천 번을 신고하든 얼만큼 신고를 하든지 간에 마지막 신고한 게 유효한 거가 돼요. 그래서 앞에 신고한 것들은 다 지워지는 거고 마지막에 신고한 게 남는 거니까 요거는 새로 작성해서 신고를 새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신고를 예를 들면 이렇게 기본정보 입력이 나오죠. 근데 이미 만약에 신고를 하고 나서 이 화면을 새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요런 안내창이 떠요. 해당 과세기간에 이미 제출된 신고서가 있습니다. 다시 작성하시겠습니까? 작성, 다시 작성하시려면 확인을 누르시면 되죠. 그러면 기존에 제출하신 신고서를 불러와서 그거를 수정할까요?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새로 작성할까요?를 물어보니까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취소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렇게 새로 작성을 하는 거죠. 혹은 또 이렇게 작성하다가 이 작성하던 거를 수정하려면 새로 작성하기를 누르셔도 돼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신고기한이 이미 지났어요. 그러니까 지난 상태에서 신고를 잘못한 걸 알았다 그러면 이때는 문제가 조금 달라지죠. 이때는 이제 수정신고나 경정청구처럼 이미 기존의 신고를 수정하는 신고를 해주셔야 되는데, 요거의 구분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세금이 더 내야 되면 수정신고, 그러니까 세금이 더 낸다는 의미는 기존의 환급이었으면 환급이 감소하는 것도 포함이겠죠. 이 경우에는 수정신고고요. 세액이 감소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환급이 증가해야 되는 경우도 포함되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경정청구를 선택하셔가지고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우리 왜 여기 메인 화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한후 신고 요것도 있는데, 기한후 신고 같은 경우에는 신고기한 내에 신고를 아예 안 했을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신고기한 내에 신고를 했으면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로 들어가셔가지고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문제는 이제 이런 거죠. 기한 안에 신고를 했어요. 제출하기를 눌러가지고 눌렀는데 이제 세금이 있었죠. 그래서 그것까지 다 납부를 하고 끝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잘못된 거를 알게 되는 거죠. 이러면 머리가 좀 복잡해지죠.
그 기존에 신고했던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납부한 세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복잡해져요. 일단 이럴 때는요, 기한 내 신고니까 이 신고하는 것 자체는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 작성해가지고 제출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세금도 새로 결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기존에 신고를 했던 게 부가세 백만 원 납부를 해가지고 백만 원을 납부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나중에 이제 잘못된 게 있어가지고 새로 신고를 해봤더니 백오십만 원 납부가 된다 이러면 오십만 원을 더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신고서 제출은 신고서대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납부는 오십만 원을 추가로 내든지 아니면 백오십만 원이 찍혀 있으니까 백오십만 원을 전체 내고 그 전에 냈던 백만 원을 환급을 받는다든지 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기한 안에 신고를 하셨는데 잘못된 신고 내용이 있어서 세액이 감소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매입을 뭐 다 포함을 못 시키고 깜빡 누락을 했다거나 그러면 세금이 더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부가세 백만 원 납부로 신고를 하고 납부까지 했는데 새로 재계산을 해보니까 부가세는 오십만 원만 내도 됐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신고서 제출은 마찬가지로 새로 작성해서 제출하기면, 하기로 하면 되고요. 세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만 원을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오십만 원을 내고 백만 원을 환급 받으시던지 아니면 차액 오십만 원만 환급 받으시던지 뭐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요 사실 부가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만 내면 덜 내지만 않으면 큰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환급이 여기 껴있다 그러면 사실 세무서에서 어떻게 어디로 환급을 해줘야 되는지를 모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한 한 달 정도 기다리셨다가 관할 세무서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요 관련 내용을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